상하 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수직 촬영, 수평 촬영 모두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카메라 장비 리뷰 카메라 프렌즈입니다.
오늘은 뭔가요?
<laughs> 오늘은 삼각대 헤드를 리뷰해 드릴 거예요. 자, 보통 삼각대에는 볼 헤드가 하나가 들어가겠죠. 카메라를 하나 거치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던 일반 삼각대 세팅인데 오늘은 장비의 활용성을 극대화시켜줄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바로 arm-4head, 호루스벤누 arm-4head라는 제품인데요. 짜자잔, 이런 제품이에요. 좀 아주 묵직하게 생겼죠. 지지하중은 무려 8kg나 되는 제품이고요. 여기 보시면 8분의 3인치 나사 규격이 있고요. 하나, 둘, 셋, 4개. 볼 헤드 4개 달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다가는 삼각대를 거치해서 거치할 때 좀 쉬운 점, 여기 보시면 레버를 돌리면 좀 더 쉽고 빠르게 거치할 수 있어요. 자, 이쪽에 있는 레버가 있는데요. 이 레버를 통해서 이 제품의 이 위치를 조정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쪽에 거치한, 예를 들어서 이따만한 조명을 거치하게 되면은 이쪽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이쪽으로 좀 더 많은 자리를 할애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. 이렇게 좌우뿐만 아니라 상하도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다는 거죠. 네, 이쪽 역시 레버를 통해서 간단하게 탈착이 가능하고요. 자, 먼저 볼 헤드를 껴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. 유튜브나 뭐 이런 SNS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호루스벤누 116T 제품이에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여러가지 장비를 거치할 수가 있어요. 마이크랄지 조명이랄지 two body 카메라, four body 카메라 다 가능하십니다. 스튜디오 촬영이나 야외 촬영도 적합하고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이 각각의 장비도 위치 조정이 가능하고 상하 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수직 촬영, 수평 촬영 모두 다 가능한 제품입니다. 네, 이 제품은 이렇게 사진 촬영뿐만 아니라 영상 촬영이랄지 스튜디오 촬영에서 다용도로 사용을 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양쪽에 있는 볼 헤드를 이용해서 수직 촬영, 수평 촬영 뿐만 아니라 각종 CF 촬영이나 아니면 영화 촬영 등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제품은 지금 slrshop 본점에 입고되어 있고요. 이 제품에 대한 문의는 slrshop 매장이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